일체를 18가지 유형으로, 12가지 유형으로, 6가지 유형으로 구별해서 설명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일체를 5가지 유형으로 설명하는 공부를 하겠어요. 5가지 유형의 일체는 색, 수, 상, 행식입니다. 오온이죠. 오온. 색, 수, 상, 행식은 어디에서 생겨나냐면 6가지 유형의 인식 과정에서 생겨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시각적 인식 과정에서 오온이 생겨납니다. 내가 여기 오온이라고 하면 이상한데요. 식은 여기 있고 수상행은 여기 있는데 색은 두 개나 됩니까? 두 개예요. 색은 물질이라고 번역하는데 안은 내적인 물질이고 색은 외적인 물질이에요. 안과 색은 한 쌍의 법이기 때문에 물질의 덩어리로 결합되어 있어요. 이해했죠? 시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은 안과 색을 색이라고 그래요. 이때 색이라는 용어가 두 번 나오잖아요. 안과 색 할 때 색과 오온의 색은 다릅니다. 안과 색이라는 용어에서 색은 형상이에요. 형상. 시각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을 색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오온에서 색이라는 것은 뭐냐면 물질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물질. 그러니까 안과 색이 전부 내적, 외적 물질이기 때문에 안과 색은 전부 물질의 영역에 속해요. 여기 안과 색을 색이라고 하고 식이 여기 있고 수상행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설명해 볼게요. 이와 성도 오온의 색을 구성합니다. 네, 이것도 다 물질이에요. 그 다음에 비와 향도 오온의 색을 구성합니다. 설과 미도 오온의 색을 구성하고요. 신과 촉도 오온의 색을 구성하고요. 의와 법도 오온의 색을 구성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여러분이 이상하다 느끼는 것은 뭐냐면 의와 법이 물질이라는 말이죠. 인간의 정신 기능도 물질 기능이에요. 이 생각도, 이 법이 생각입니다. 이 생각도 물질적 현상으로 나타나요. 학자들이 그러잖아요. 기분이 좋으면 무슨 호르몬이 막 나오고 기분이 나쁘면 무슨 호르몬이 안 나오고 그런다고. 그게 다 인간의 생각 이런 것을 물질적 기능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세존께서도 의와 법을 물질의 영역에 포함시켰어요. 그러니까 안이비설신은 내적 물질이고 색성향미촉법은 외적 물질의 영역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한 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쌍으로 묶어서 오온의 색으로 포함시킵니다. 이해했죠? 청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이 여기 있어요. 청각적 오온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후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이 여기 있어요. 이것을 후각적 오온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오온은 육처에서 각각 생겨나요.
12가지 유형에서 6가지 유형으로, 6가지 유형에서 지금 5가지 유형으로 건너가려고 그래요. 여기 6가지 유형의 일체를 구성하고 있는 것이 전부 뭐냐면 색, 수, 사, 행, 식이라고 하는 5가지 오온이란 말입니다. 오온은 6가지 유형의 인식 과정에서 생겨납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돼요. 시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시각적 오온이라고 그래요. 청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청각적 오온이라고 합니다. 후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후각적 오온이라고 그래요. 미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미각적 오온이라고 하죠. 촉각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촉각적 오온이라고 그래요. 정신적 인식 과정에서 생겨난 오온을 정신적 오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6가지 인식 과정에서 각각 오온이 생겨난다, 이런 말이에요. 어떤 시인이 쓴 시인데 어디 가서 귤을 봤어요. 귤을 봤다는 것은 귤을 시각했다는 말 아닙니까? 그때 귤을 보고 의에서 무슨 생각이 일어났냐면 부모님 갖다 드리고 싶다. 그래서 자기가 안 먹고 부모님에게 그 귤을 갖다 주고 싶은 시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귤에 대한 수상행이 생겨난 거죠. 오는 육처의 어느 곳에 생겨나든지 색수상행식 5가지 유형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면 시각적 오온이 생겨나고 내지 정신적 오온이 생겨나는 과정을 한번 보겠어요. 불교에서는 두 가지 측면을 꼭 함께 이해해야 돼요. 하나는 무엇에 대한 측면, 두 번째는 어떻게에 대한 측면을 알아야 돼요. 무엇에 대한 측면만 알고 어떻게에 대한 측면을 알지 못하면 자기 자신이 그 앎을 어떻게 자기 산출하고 있고 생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무지한 거예요. 자기가 무엇에 대한 앎을 생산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생산했는가를 알아야 자기가 멈추든지 고치든지 할 거 아닙니까? 불교 공부를 오래 하면 자기를 속일 수 없게 돼요. 사람들은 막 밥 먹듯이 자기를 속이잖아요. 속일 때는 속인다는 것을 알고 속이면 괜찮아요. 속인다는 것을 알고 속이면 그나마 좀 괜찮죠. 왜? 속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중에 양심의 가치도 받고 고치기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속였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 괴롭잖아요. 아, 내가 남을 속였다는 것을 알면 어떻게 편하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자꾸 막 조종을 해. 내가 옳다, 쟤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심화되는 병이 무슨 병이야? 인지부조화야. 시각적 오온이 생겨나고 정신적 오온이 생겨나는 과정을 한번 말해 볼게요. 안과 색은 시각적 물질입니다. 이 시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안식이 생겨납니다. 시각적 물질과 안식이 결합하면 시각적 수상행이 생겨나요. 이 수상행은 시각적 물질인 색, 즉 형상에 대한 수상행입니다. 이렇게 시각적 인식 과정에서 시각적 오온이 생겨납니다. 이와 성은 청각적 물질입니다.
이 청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이식이 생겨나요. 여러분은 이걸 주목해야 돼요. 물질적 기능을 조건으로 식이 생겨난다는 거. 이 세상의 바탕이 되는 것은 물질이에요. 세존은 이 물질적인 세상을 거부하지 않았어요. 다만 그 물질적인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 수상행이라고 하는 이 괴로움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 세상이 괴로운 거예요. 땅이 여러분에게 괴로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 땅에 대한 느낌, 해석, 의도가 여러분에게 괴로움을 주는 거예요. 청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이식이 생겨나요. 여기까지는 아무런 고통이 없어요. 그런데 청각적 물질과 이식이 결합하면 청각적 수상행이 생겨나요. 여기서부터 수상행이 생겨나는 여기서부터 괴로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수상행은 청각적 물질인 성, 즉 소리에 대한 수상행입니다. 이렇게 청각적 인식 과정에서 청각적 오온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시각적 오온이나 청각적 오온이라는 것은 물질과 식의 결합에 의해서 생겨난다, 이런 설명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비와 향은 후각적 물질입니다. 이 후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비식이 생겨나요. 후각적 물질과 비식이 결합하면 후각적 수상행이 생겨납니다. 이 수상행은 후각적 물질인 향, 즉 냄새에 대한 수상행이에요. 이와 같이 후각적 인식 과정에서 후각 오온이 생겨나요. 지금 육처에서 오온이 생겨나는 과정을 쭉 설명하고 있죠. 설과 미는 미각적 물질입니다. 이 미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설식이 생겨나요. 미각적 물질과 설식이 결합하면 미각적 수상행이 생겨납니다. 이 수상행은 미각적 물질인 미, 맛에 대한 수상행이에요. 이와 같이 미각적 인식 과정에서 미각 오온이 생겨납니다. 신과 촉은 촉각적 물질입니다. 이 촉각적 물질을 조건으로 신식이 생겨나요. 촉각적 물질과 신식이 결합하면 촉각적 수상행이 생겨나지요. 이 수상행은 촉각적 물질인 촉, 즉 감촉에 대한 수상행입니다. 이렇게 촉각적 인식 과정에서 촉각적 오온이 생겨납니다. 마지막으로 의와 법은 정신적 물질입니다. 정신이 물질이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돼요. 왜? 우리는 서양 교육을 오래 받아갖고 정신이 물질과 반개념인 것으로 받아들였어요. 오랜 동안. 그러나 정신이 물질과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생각에서 나왔다는 것을 이미 서양의 여러 학자들이 지적했어요. 이 정신 물질을 조건으로 의식이 생겨나요. 정신적 물질과 의식이 결합하면 정신적 수상행이 생겨납니다. 이 수상행은 정신적 물질인 법, 즉 생각에 대한 수상행입니다. 이와 같이 정신적 인식 과정에서 정신오온이 생겨납니다. 육처에서 수상행이 각각 생겨나기 때문에 수도 6가지 유형이 있고 상도 6가지 유형이 있고 행도 6가지 유형이 있어요. 한 가지 강조합니다. 수상행은 의에서만 생겨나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여기 안식에서도 생겨나고 이식에서도 생겨나고 그 다음 비식에서도 생겨나고 설식에서도 생겨나고 그 다음에 신식에서도 생겨나고 의식에서도 생겨나는 것처럼 여기다 적어놨잖아요. 수상행은 의해서 생겨나는 것이지만 이렇게 안식 내지 신식의 과정에서도 수상행이 생겨나는 것처럼 이렇게 설명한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의문 전향과 오문 전향이 일어나서 안이비 설신 다섯 가지와 의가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을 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겁니다. 안식과 의식은 상호작용합니다. 그래서 안에서 일어난 식인 안식의 의식이 기능을 하는 거예요. 안식이 수상행을 만드는지는 않고요. 의식이 만든 수상행을 오문에 전향해 주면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이 그 의식의 수상행을 가지고 이렇게 투사를 하는 기능만 해요. 이해했어요? 안식은 안에서 의식을 기능을 합니다. 이식은 이에서 의식의 기능을 하죠. 비식은 비에서 의식의 기능을 하고요. 설식은 설에서 의식의 기능을 합니다. 신식은 신에서 의식의 기능을 합니다. 즉 이것은 오문 전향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이비, 설신 다섯 가지 인식기관에서 생겨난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과정에서도 수상행이 이게 표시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일체의 유형을 오온으로 구분할까요? 이렇게 구분을 하고 나면 일체는 무엇이라고 정의할 수 있냐면 의식된 것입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12입처로 일체의 유형을 구별할 때는 일체가 인식된 것입니다. 이렇게 정의를 했잖아요. 근데 오온으로 일체의 유형을 구분하면 일체가 의식된 것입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 용어를 꼭 기억해야 돼요. 인식된 것과 의식된 것. 인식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냐면 의식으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인식이 일어났다 그러면 인식을 조건으로 뭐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의식이 생겨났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을 종합적으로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육처에서 일어난 6가지 인식 과정이 한 개인의 의식 과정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들이게 되면 나중에 이제 불교의 그 심오한 가르침을 열 수가 있어요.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일체는 12입처입니다. 이것은 일체를 12가지 유형으로 구별한 것이죠. 일체는 오온이다. 이 말은 일체를 5가지로 구분한 것입니다. 일체를 12가지로 구분하면 일체는 인식된 것이라고 정의가 돼요. 이 인식된 것은 의식에 의해 나타나기 때문에 일체는 오온이라는 5가지로 구분됩니다.
일체가 오온이라는 말은 일체가 의식된 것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실 이런 내용들은 공부를 하는 사람은 막 귀가 번쩍 뜨이는 소리예요. 수행을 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오늘 공부해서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바르게 알고 이렇게 바르게 기억하는 것이 사띠예요. 사띠가 일어나면 탐욕으로 물든 마음은, 동분서주하고 정처 없이 유랑하는 마음은 안정을 얻습니다. 평온해지고 평화로워지고 고요해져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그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개인의 의식 과정의 전모가 훤히 보여요. 그래서 일체에 대한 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마치겠습니다.